안녕하세요, 지우에요. 소세지랑 돼지고기 get it. 고기는 남은 거 다 구웠고 밥은 오늘도 국그릇으로 get it. 저번에 제가 body wash랑 바디로션 이벤트를 했었잖아요. 그때 두 분을 뽑았는데 한 분만 연락을 주셔서 적립금이 또 남았거든요. 그래서 한 분을 더 뽑아볼까 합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 아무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3월 19일 화요일에 한 분을 뽑아서 body wash랑 바디로션을 보내드릴게요. 저는 집에 화장품이랑 바디 제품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. 그리고 저 요즘도 수영 아주 잘 다니고 있어요. 근데 저는 뭔가 탄탄하고 말라도 근육 있는 몸을 만들고 싶어서 헬스도 해볼까 고민이에요. 근데 PT를 받아야 하는데 PT는 좀 비싸잖아요. 그래서 한 2주째 고민만 하고 있답니다. 건강한 육수용 멸치되기 어렵다 어려워. 완밥 이지. 최 여사가 준 소세지빵도 하나 먹어주고 휴식 때 또개장의 혜자로운한끼세트 get it. 저 혜자로운한끼세트 처음 먹어봤거든요. 근데 꽤겐 또 먹을 의향이 있을 정도였어요. 귀찮아서 차게 먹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라는 말 있길래 냉큼 돌려 먹었는데 따뜻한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. 어쨌든 야무지게 오마관.